상치 수확을 하겠습니다. 이봐라, 상치가 한 약 쳤다고 며칠 안 땄더니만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이런 거, 와, 상치 잘 큽니다. 오늘은 맛있게 만들어 놓은 강된장이랑 상치 쌈을 싸 먹어야 되겠습니다. 으쌰, 으쌰. 이렇게 이렇게 많습니다요. 딱. 음. 음. 자, 베란다에 심은 상치 덕분에 원래 상치 안 사먹네. 안 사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확의 재미가 쏠쏠합니다. 아이고, 날파리가 좀 솎아줘야 또 자꾸 올라오고 그러네요. 으쌰. 오, 많다. 으쌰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날파리가 어디로 가야 돼? 으쌰. 됐다. 이만큼 많이 산, 어. 이거는 그 다음 이제 또 고추에도 물 주고, 고추는 파, 파 심은데도 파도 제법 잘 자라네요. 그 다음 여기는 자, 자, 이렇게 수확도 하고 물도 주고, 여기는 고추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파도 잘 자라고, 이렇게 집에서 애완동물 키우는 거보다 애, 음, 음, 그냥 예쁜 식물 키우는 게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. 오케이.